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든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업 티어 리스트 정말 준비 많이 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죠. 구독, 좋아요. 탱커 쪽이 적기도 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요. 탱커는 S하고 A의 간극이 좀 큰 편입니다. 탱킹만 따지면 GOAT가 뭐냐, 이 라운드입니다. 사망하면은 동일한 아이템을 낀 허수아비가 등장을 하죠. 그리고 말도 안 되게 오래 버텨줍니다. 이거는 시즌 십삼 때부터 있던 개사기 이상현상이고요. 체력이 늘어나는 가렌, 문도, 스웨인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은 저지불가입니다. 초반에 뽑는다면 체력 삼백이 개사기고, 중후반부터는 기절 일 초로 말도 안 되는 전투 구도를 만들어주는가 하면, 후반에 들어가면은 군중 제어 효과 면역으로 브라움까지 카운터 쳐주는 말도 안 되는 탱 관련 파업입니다. 제거기가 남는다면은 요거 두 개 중 하나를 뽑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홀로서기 볼 텐데요. 홀로서기가 가고일과 함께라면 이 라운드에 버금가는 탱킹력을 자랑합니다. 다만 이번 시즌은 브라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홀로서기는 S티어가 될 수 없는 운명에 있다. 그 다음은 신체 바꾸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아래에 있는 거를 많이 먹어요. B티어에 있는 걸 많이 드시는데 그냥 신체 바꾸기 딸깍하면은 체력 삼천짜리 탱커가 천팔백의 쉴드를 만들어줍니다. 이거보다 탱킹력을 많이 올려주는 파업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신체 바꾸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탱커 자체에 탱킹력을 올려주는 것보다는 치유 감소 혹은 방막각을 챙겨주는 게 좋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내성은 신동을 상대할 때 굉장히 좋고 물마방이 높은 레오나랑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순수한 심장은 육전쟁기계처럼 탱커가 많을 때 넣어주면 무난하고요. 이기주의는 약간 함정픽입니다. 무난해갖고 B티어인데 효과 자체는 C티어에 가까운 경우도 많아요. 재생력은 문도 때문에 B티어인데 이거 고르는 것보다 신체 바꾸기 딸깍이 보통 좋습니다. 한 이십 초쯤 전투가 진행이 돼야지 재생력이 좋은데 이십 초나 탱커가 버틸 거면 차라리 파워업을 딜러 쪽으로 돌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적응형 피부는 뭐 무난한 거고요. 탱커 개수는 터지기만 하면은 S티어급인데 십오 초 동안 버티는 탱커가 많지 않아요. 특히나 후반부로 갈수록 화력이 세져가지고 탱커 개수가 안 터지는 케이스가 많아서 B티어입니다. 그 아래로는 물방 사십 증가하는 거, 사실상 말파이트 전용, 강한 불꽃, 지평선이랑 비슷한 효과인데 효율이 많이 떨어지죠. 극한의 활력이나 특이점이 안 좋은 이유가 진짜 초반부터 키운 건데 홀로서기만큼 오르려면은 한 오 스테이지 돼야 됩니다. 그냥 홀로서기 딸깍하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C티어고요. 살아있는 벽 역시 사실 뒷라인의 공속이 거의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 최악은 핵폭탄급이다. 자, 그러면 딜러 쪽 보겠습니다. 딜러는 고점을 기준으로 얘기한 게 많습니다. 탱커 쪽은 제거기를 잘 쓰지 않는데 딜러 쪽은 제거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고점 위주로 설계되어 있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S티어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딜량 증가, 그 아래로는 그것보다 조금 낮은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구천 초과입니다. reroll deck 입장에서 이걸 먹고 마나 재생을 늘려주면은 말도 안 되는 파워를 보여줍니다.
마나재생 일이 사실 다른 스탯보다 훨씬 크거든요. 대략적인 계산으로는 마나재생 일당 주문력이나 공격력 팔 정도의 효율이 나와요. 그러니까 구천 초과를 받을 때 마나재생 일이 오르면 한 번에 두 번 오른 거랑 마찬가지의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어떤 챔피언이든 구천 초과를 먹으면 그냥 말도 안 되는 파워를 냅니다. 후반 가면 뭐 딜 증가 뭐 오십 퍼센트까지 만들어내는 말도 안 되는 파워업이에요. 두 번째는 과다출혈입니다. 이번에 아칼리하고 그웬이 사라지면서 쓸 수 있는 챔피언이 좀 줄었는데요. 사실상 카타리나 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타리나 기준으로는 딜증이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괴물 같은 파워업. 그 다음은 그림자 문신입니다. 이번에 체력량이 좀 줄긴 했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피해량이 고변산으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기도 하고 유물템 같은 게 있을 때 복사본을 사용하면은 말도 안 되는 효과를 내기 때문에 S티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아슬아슬입니다. 체력이 깎이는 효과가 있긴 합니다만 피해 증폭 삼십오 퍼센트가 니 집 개 이름은 아니죠. 특히나 볼리베어처럼 바로 점프를 하거나 사미라처럼 흡혈 스택이 기본적으로 존재하는 챔피언들 입장에서는 아슬아슬의 페널티가 거의 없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 다음은 어둠의 목걸이입니다. 이것도 사실상 카타리나 전용에 가까운데요. 아칼리나 그웬은 스킬을 그렇게 많이 돌리지 않기 때문에 어둠의 목걸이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카타리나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워낙 많이 굴려서 피흡 십오 퍼센트인데 딜증까지 생기는 말도 안 되는 파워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타리나 기준으로 S티어. 그 다음은 영웅의 이야기입니다. 일 코스트 reroll 할 때는 효율이 좀 떨어지는데 이 코스트 reroll 기준으로는 육 렙 피해 증폭 이십칠 퍼센트, 팔 렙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reroll deck에만 쓰이긴 하지만 그냥 좋은 파워업이다. 그 다음 요술사입니다. 스킬을 두 번 사용하는 대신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감소되는데요. 스킬을 빨리 굴리는 게 중요한 챔피언들한테는 정말 좋습니다. 카이사, 말자하, 아칼리, 카르마 이렇게 먼저 딜을 밀어넣는 챔피언들, 아니면 징크스처럼 오버킬이 나오는 챔피언들한테 정말 좋은 파워업입니다. 그 다음은 초천재입니다. 신동 기준으로 아이템 하나급의 파워가 나오는 말도 안 되는 파워업. 그 다음은 효율성. 스몰더 같이 마나 자체가 오십까지 줄어든 챔피언 입장에서 효율성을 먹으면 스킬 굴리는 속도가 사십 퍼센트 빨라지죠. 카르마도 칠십에서 오십으로 바뀌고요. 요즘에는 이제 브라움, 럭스, 잔나 이런 챔피언들이 육십 마나에서 사십 마나로 줄어들어서 효율성을 넣는 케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게임의 판도 자체를 바꿔주는 말도 안 되는 파워업. 그 외에는 진이 쓰는 예술적인 케이오, 신드라의 혼돈 고조가 S티어입니다. 아래로 파워업이 정말 많죠. 근데 사실 A티어까지만 알아도 되고 B티어는 대충만 익혀두면 돼가지고 여기까지만 알고 게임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A티어 첫 번째는 불굴의 의지입니다. 지금 픽률 일 등이 마법사기도 하고요. 갱플랭크도 많이 사용되고 있어서 자르반을 사용하는 조합이 많아요. 그래서 불굴의 의지를 사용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근접 딜러 입장에서 안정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갱플, 다리우스, 비에고, 야스오, 요네 뭐 이런 평타형 챔피언이 특히 효율이 정말 좋은 편입니다. 이거는 메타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패치 버전에서는 다를 수 있다. 그 다음은 에너지 파동입니다. 이거는 카이사가 쓰는 건 아니고요.
이번에 자야랑 애쉬가 올라와가지고 그 둘한테 넣으면은 고정 피해라 탱커를 잘 뚫어서 A tier에 놨습니다. 특히나 애쉬에 탄막지옥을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애쉬는 평타 반, 스킬 반이라서 탄막지옥이 정말 별로예요. 그 다음은 이중타격입니다. 평타 챔피언들은 요걸 먹으면은 거의 이십오 퍼센트 딜증이 되죠. 애쉬나 케일 이런 챔피언에 잘 어울리고요. 진도 사용 가능합니다. 케이오가 제일 좋아서 그렇지. 그 다음은 재주꾼입니다. 요거는 뒤로 파고든다라는 장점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util적인 측면이 강해가지고 잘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점 때문에 좋음에도 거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다음은 점증하는 분노입니다. 이게 A tier인 이유는 구인수가 잘 어울리는 챔피언, 그리고 명멸검이 들어갔을 때 좋은 챔피언들 있잖아요. 그런 챔피언한테 워낙 괜찮아서 A tier에 있는 거고요. 쓸 수 있는 챔피언이 몇 없긴 합니다. 케일, 직스, 트위스티드 페이트 이렇게 셋 정도만 사용할 수 있다 알아두시면 좋고, 빌드업 탈 때 초반 전투에는 도움이 되니까 그때는 먹어도 괜찮지만 후반부엔 바꿔줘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은 정밀입니다. 요거 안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평타를 치면 마나를 십 더 얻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영 점 칠의 공속이 된다고 공속이 반토막 나는 케이스는 잘 없어요. 방파를 넣더라도 공속이 일이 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걸 먹으면 마나가 빨리 찬다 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개사기예요. 게다가 쇼진이 없을 때 먹어주면 더욱더 효율이 좋은 편입니다. 그 다음은 진신강타입니다. 이거는 지금 볼리베어 덱이 많이 올라와서 A tier로 올려놨고요. 볼리베어가 내리찍을 때 점프 점프 하면서 스턴을 걸어가지고 전투 구도를 크게 전환을 시켜주는 케이스가 많고 폭딜을 넣어주는 케이스가 많아서 A tier에 올려놨습니다. 그 다음 치명적 위협입니다. 복원이나 인피 혹은 처형자 같은 게 없을 때 스킬 치명이 터지지 않을 때 치명적 위협을 먹어주면 지속적인 치명타 확률 증가가 없더라도 딜증이 이십사 퍼센트가 생깁니다. 거기에 치명타템들, 뭐 라위나 방파 이런 거를 넣었을 때 아이템 자체의 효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최소 딜증 이십오 퍼센트를 보여주는 좋은 파워업입니다. 다만 인피나 복원이 있을 때는 바꿔줄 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은 탄막지옥입니다. 원래 이게 삼십오 퍼센트에다가 올림단이었을 때는 정말 좋았는데요. 삼십 퍼센트가 되면서 어떻게 바뀌었냐, 잔나 같은 경우에 네 발에서 여섯 발이 되던 게 딜증 오십 퍼센트에 가깝죠. 그게 네 발에서 다섯 발, 이십오 퍼센트. 카이사는 여덟 발에서 열한 발이 되던 게 여덟 발에서 열 발 이런 식으로 줄어가지고 카이사 같은 경우에는 딜증이 이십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요걸 B로 내릴까 했는데 그래도 유미 같은 경우에는 딜증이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편이라서 A tier에 놔뒀습니다. 애쉬로는 먹으시면 안 돼요. 그 다음 탄성팔입니다. 탄성팔 같은 경우에는 갱플랭크 때는 S tier로 평가를 받았는데 갱플의 사기적인 스킬 메커니즘 변경되고 난 다음에는 근접 입장에서 좋은 파워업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기본 스탯이 안 좋아서 B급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삼 템이 다 나온 상황에서 덱이 안정화가 이미 된 상황에서 비에고나 요네에 넣어주면은 탄성팔의 효율이 워낙 좋아요. 평타 챔피언들한테는 일 점 오 배 이상의 파워를 올려주는 케이스가 있어갖고 A tier에 놔뒀습니다.
그 다음은 폭풍술사입니다. 심플하게 이십오 퍼센트의 딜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방딜이 어마무시하게 센 챔피언한테는 S티어예요. 예를 들면 아리 같은 경우에 오버킬을 내잖아요. 오버킬을 내는 챔피언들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데미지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뜨는 데미지가 크다 보니까. 그리고 광역으로 데미지를 넣기 때문에 챔피언에 따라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딜증을 가져오는 케이스도 있어요. 근데 카르마라든가 사미라처럼 다단히트 챔피언들한테는 무난무난하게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왜냐면 마법 피해라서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딜증이 나오지 않아요. 진하고 라이즈의 전용 증강인 섬멸입니다. 진은 케이오 쓰는 게 제일 좋고요. 못 먹었을 때 요거 먹어주시면 되고, 보통은 라이즈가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은 B티어입니다. 첫 번째는 결승 진출입니다. 피해 증폭 더하기 피해량 감소가 이십 퍼센트고요. 스탯 자체가 딱 B티어급인데요. 이거의 장점이 사 다시 칠에 돌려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오 스테이지부터는 탈락하는 유저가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의 효율이 엄청 좋아지거든요. 두 명 죽으면 A티어, 세 명 죽으면 S티어라서 사 스테이지 creep에서 바꿔주는 플레이를 통해서 먹으면 좋아서 B티어에 냅뒀습니다. 그 다음은 궁극의 초월입니다. 예전에 이거 안 좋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왜 올리셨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이게 고쳐졌는지는 모르겠는데 버그가 있었어요. 칠 레벨 효과가 칠 레벨부터 당연히 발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칠 레벨이 되지 않아도 발동되던 버그가 있어가지고 나머지 두 개를 먹을 수 없는 상황에서 이걸 먹으면 돼서 B티어에 올려놨는데 고쳤는지는 모르겠네요. 그 다음 마나폭주입니다. 자이라 같은 경우에 아군의 공속 증가가 있어갖고 마나폭주가 있으면 좋고, 자르반이 일성일 때 마나폭주 나오면 무난해가지고 B티어에 올려놨습니다. 그 다음 모험가입니다. 적을 처치하면 체력이 차는 건데요. 간혹 이게 좋은 경우가 있어요. 볼리베어처럼 킬을 따면서 밀고 들어가는 챔피언들일 때 모험가로 힐하는 게 의미가 있는 케이스가 있어갖고 넣어줬고요. 비에고나 요네한테도 효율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탄성팔은 관여시인데 이건 처치시여가지고 효율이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무난한 util 반깍. 그 다음 무게추입니다. 이거는 비에고 때문에 넣었어요. 이 다시 일 비에고에 들어간 상태로 무게추를 싹 없애면 결투가로 무난하게 순방이 될 정도의 엄청나게 좋은 파워업인데요. 그 경우만 생각하면 A티어에도 둘만한데 너무 조건이 까다로워서 B티어입니다. 그 다음 미다스의 손. 그냥 초반에 먹어서 돈 벌면 좋죠. 십 퍼센트 아래 처형도 나쁘지 않은 게 딜증이 대략 십 몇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은 사극입니다. 이거는 잘 활용하면 좋아요. 이게 한 라운드마다 장판이 계속 변하거든요. 그래서 장판을 만들고 옮기고 장판 만들고 옮기고 요거를 반복해주면서 쓰면은 필드 전체 체력 이백에 피해 증폭 십이 퍼센트인 거예요. 그리고 요걸 들고 있는 챔피언은 체력 사백에 피해 증폭 이십사 퍼센트죠. 수치가 말이 안 돼요. 근데 너무 귀찮고 나오는 타이밍도 정해져 있고 보통 끝까지 안 쓰는 챔피언 넣었다가 이게 나와서 잠깐 쓰는 정도라서 B티어입니다. 근데 잘 쓴다고 가정하면은 S티어급 파워업입니다. 이렇게 조건이 있는 것들이 B티어에 좀 많아요. 그 다음은 사냥 본능입니다.
요거는 마나젠 삼이 초반에 괜찮아요. 아이템이 없을 때 마나젠 삼이 괜찮아가지고 B티어인데 사실 스펙 자체는 굉장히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 다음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는 스탯이 말도 안 되죠. 체력 이십오 퍼센트, 모피흡 십 퍼센트, 피해 증폭 이십오 퍼센트. 스탯이 괴물 같은데요. 이거 사용할 때 아셔야 되는 게 creep에서 죽어도 쌓이거든요. 그래갖고 그거로 활용할 수 있으면은 전투 일곱 번입니다. 삼 다시 삼이 되면은 발동이 돼요. 그래서 요거 초반에 나오면은 reroll각 볼 수 있으면 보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예리한 눈, 천공관통 이런 거 util 없을 때 드시면 되겠죠. 태양숨결, 이거는 진짜 초반에 먹으면 엄청 좋아요. 왜냐면 태블만 같은 거랑 다르게 사거리가 무한이기 때문에 효율이 엄청 좋은 편이긴 합니다. 폭주 육십육 호, 구인수 넣는 챔피언한테는 무난하죠. 그 다음 피피장막입니다. 카타리나, 야스오, 아칼리 셋 다 암살자 챔피언이어가지고 피흡이 기본적으로 안 달려있어요. 그런 챔피언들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파워업이다. 그 다음은 황금의 대검입니다. 케일인데 구인수가 나와있고 요거 뜨면은 쓸만해요. 다만 한 오 골드 정도까지 먹으시고 삼 스테이지에 요걸 빼서 딴 걸로 바꾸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활용도가 있어서 B티어. 그 다음 회오리 칼날입니다. 이거는 사거리가 증가한 볼리베어랑 요네 전용이에요. 사거리가 증가하면 범위가 늘어난다고 하는데 제대로 테스트해본 적은 없긴 합니다. 희귀한 간식, 우리가 괴물 트레이너를 쓸 때 사 스테이지에 파워업을 한번 바꿔주는 게 국룰이거든요. 이걸 뽑아서 삼십 렙 상태로 사 스테이지를 넘기는 게 괴물 트레이너 운영 방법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라고 B티어에 놔뒀습니다. 십오 레벨 기준으로는 A티어급의 파워를 내줘요. 그 다음 힘모으기입니다. 이거는 징크스 전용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쇼진 징크스가 한번 사용하면 공격력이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는데 징크스는 스킬을 계속 쓰잖아요. 그래서 공격력이 계속 올라요. 징크스한테는 A급인데 나머지 챔피언들은 스킬 시전 시간이 길단 말이에요. 그리고 카이사는 공격력이 기본적으로 오르고요. 그래서 나머지 챔피언들은 별로고 징크스한테만 쓴다. 무리전술은 무난하게 빌드업 때 좋은 거고요. 이거는 나 혼자 레벨업 나왔을 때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라서 올려놨습니다. 근데 거의 안 나와요. 그 다음 총공세입니다. 원래는 총공세 자체가 공격력 증가가 오십 퍼센트이기도 했고요. 변신하자마자 세게 한 대 때렸잖아요. 근데 그 버그가 고쳐지면서 총공세 티어가 확 떨어졌습니다. C티어는 개수가 좀 많은데요. 생각보다는 금방 볼 거예요. 시너지 전용부터 볼 건데요. 우등생, 요게 생각보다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체력 이백 더하기 잠재력 사십 퍼센트인데 이 잠재력 사십 퍼센트로 딜 증가가 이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등생은 두 개를 다 가져가도 좀 별로고요. 우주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딜 증가량이 줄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안 좋아요. 요거는 안 고르시는 게 웬만하면 좋고요. 메크에 태우는 거, 이거 참 낭만 있는데 지금 상당히 메크가 안 좋아서 별로고요. 그 다음 별항해자입니다. 요거는 사실 두 개를 다 먹이면은 쓸만하거든요. 징크스하고 뽀삐한테 넣어주면 징크스의 오버킬이 뽀삐 힐량으로 왕창 들어가서 괜찮긴 한데 별항해자 자체가 상승한 스탯들이 해당 챔피언의 딜을 많이 증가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애매한 파워업이다. 그 다음 좋은지를 알고 있었던 전용 파워업 몇 개 볼 건데요.
바느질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딜 증가가 크지 않대요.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갖고 안 쓰는 게 좋다고 하고요. 얼음술사, 이거 역시 삼 초 동안 멈추고 나서 스킬을 사용을 하는데 동사효과가 크지 않고 딜 증가도 크지 않아가지고 C tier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C까지는 아니고 B라고 생각을 했는데 라이즈한테 파워업 넣을 거면 딜 증가 훨씬 센 거 넣는 게 낫지 않냐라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 다음 추가 개화입니다. 스킬을 사용했을 때 데미지 증가가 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딜 증가가 상당히 적다고 하고요. 저는 루시안의 추격이 좋을 줄 알았는데 탄막지옥으로 두 발 늘어나는 게 아니라 한 발만 늘어나는 거면 그렇게 파워업이 세지 않다는 거를 이번에 좀 <laughs> 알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파워업 티어 리스트는 그래도 수치적으로 딱딱 계산이 대부분 나와서 그거에 따라서 티어를 딱 매겨봤고요. 이거는 대략적으로 어떤 파워업이 더 좋다 이런 식으로 매겨놓은 거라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티어랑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더 디테일한 거는 덱별로 어떤 챔피언한테 어떤 상황에서 어떤 게 좋은지 알려주는 영상에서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